안녕하세요. 따라하면 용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대장입니다. 오늘은 NFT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따뜻한 정보인데요. 최현주작가님의 작품을 airdrop으로 받을 수 있는 기회라고 합니다. 전원 지급이고요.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링크를 들어가시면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은 인스타그램, 트위터가 가능한데 가장 편한 트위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방법은 팔로우하시고 리그램, 리트윗하고 친구 2명 소환, 그리고 땡스카본 계정을 언급해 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해시태그 2개는 필수로 해주시고 구글폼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걸 복사해 주시고, 자, 팔로우 해주시고 좋아요, 리트윗 여기다가 작성해 주시고 친구를 2명 정도 해주면 되는데 저는 한 3명 정도 해주겠습니다. 땡스카본 계정 언급을 해달라고 하네요. 땡스카본 정말 기대됩니다. 최현주 작가님도 응원합니다. 화이팅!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트위터, 그리고 참여의 계정, 작성한 계정은 이걸로 했습니다. 그리고 가상화폐, 자신의 카이카스 지갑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그리고 설문조사 같은 게 있습니다. 남성, 그리고 나이는 30대니까 30대, 그리고 기후변화 위기, 기후위기에 본인 관심도 반반입니다. 탄소 중립을 위한 행동이 있었다면 표시해주세요. 나무 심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의견란을 작성해주세요. 파이팅! 파이팅! 예, 제출 끝! 이게 언제 airdrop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100% 지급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미리 받아주세요. NFT 당첨은 뭐다? 돈이 된다. 안녕!